테니까 저기 간다.
이 층 올라가요.
어,
일 층에는 하나 그대로 있고.
일 층에 보여?
아, 보였다가 말았다 해요. 창문 쪽으로 있던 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 층에 살짝 빼꼼. 어, 큰 창, 큰 창문 나이스 샷.
기절, 이 층. 이 층 기절.
들어갈게요.
아, 오케이. 앞으로 붙을게.
네. 걔는 아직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안 올라갔거든요.
어, 수류탄 없니? 우리?
섬광.
이쪽으로 열 개. Nice.
킬.
Good shot.
이 층, 이 층을 제가 볼게요.
오케이. 에, 뭐 없다, 먹은. 갑, 갑니다.
네.
엎드려서 붙어야 돼, 하경아. <laughs>
네. 형, 그 형이 봤던 능선에 내려와요.
어?
그쪽으로.
오케이.
수류탄 던졌어요.
어. 저거 뭐 던져도 근데 어- 어차피 우리 안 맞아. 우리 한 번 더 걸린다.
나이스. 형, 조심하세요. 에스 백구십오 쪽.
오케이. 우리 빼고 일곱 명이거든. 일단 집안의 애들이랑 싸울 때까지 좀 있자.
또 던졌어요, 수류탄.
오케이. 난 괜찮아. 우리 어차피 여기도 넘어갈 수 있으니까. 그 벽에 약간 벽이랑 가로로 붙어 있어야 된다.
네.
수류탄 하나 깎아 안으로? 개 같은 거. <laughs>
저 하나, 하나밖에 없어서.
와우.
별짓 다 하네.
어. 일 층으로 내려왔는데 하나?
네.
나머지 애들은 어디 숨어 있는 거야?
음. 아.
왜?
오케이.
나이스.
하나 기절. 아, 하나 다이.
사망인데 바로? 어.
네.
내 바로 앞에 엎드려 있는 애 있나 보다.
기절.
잡았고.
안 죽었네. 씨.
우리 빼고 다섯 명인데, 아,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.
집안 애들 아직 있는 거죠? 하나 기절했었고.
어,
걔 살았겠네. 아직.
집안 애가 기절이 아니라 저거, 저거야.
제가 하나를 기절시켰거든요.
집안에 있는 애?
네. 근데 킬 로그가 안 뜬 거 보니까 살렸어요. 수류탄 깠는데 늦었나 봐요.
수류탄 하나 깎게, 그러면.
네.
수류탄 없다, 이제. 우리 들어가야 돼.
네, 저, 저도 다 썼어요.
집으로 붙을게. 벽으로. 아, 이거 큰일 났네. 집안에, 집안에 정리해버릴까, 이거?
네.
나이스. 킬! 올라갈게.
나이스. 형, 저 피 좀 채울게요.
어, 나도.
걔네 끝이에요, 정리?
어.
오케이.
정리는 다 됐는데, 이 집, 우리 앞에 집 벽 뒤에 있거든, 여기? 빨간색?
네.
세 명인데.
그니까요. 아씨.
수류탄, 얘 수류탄 없나? 아, 수류탄도 없어. 걔 일 층에 죽은 애 수류탄 없어?
없어요.
<laughs>
지금 그거 먹으러 갔다가 피 달았어요.
이거 아니면 구상 싸움 해야 될 것 같은데, 지금?
구상 다섯 개. 개꿀.
나 여섯 개.
응? 왜 안 보이지, 애들이?
저 집 뒤에 있어.
아, 짜증나네 이거.
구상 싸움 해야 될 것 같아요, 이건.
내가 나가볼게. 저 원통형 뒤에 있거든?
아, 네.
어허, 아파요.
아이고.
들어갈까?
괜, 괜히.
들어갈게. 하나 기절. 킬.
하나 어디 있지?
하나 집 안에 있는 것 같은데?
여기 있나봐요.
화장실 안에 있다. 나이스!
Nice.
후!
Good job.
아주 좋아요.
역시 에란겔은 저희 맵이죠. 에란겔은.